입니다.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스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부정선거는 팩트입니다. 팩트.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사범을 법대로 처단해야 합니다. 이번에 부정선거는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선관위 당신들이 뭔데 투표 날인도장을 인쇄로 마음대로 갈음하느냐. 선거법을 만들 때 이런 부정한 사유를 미리 예감하고 만드는 법인데 선관위 니들이 도대체 부정선거를 하기 위해 법을 무시하고 규칙으로 만든 거 아니냐? 우리가 속을 줄 아느냐? 당장 원상복구 조치로 투표관리인의 도장을 직접 날인하도록 조치하라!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주권을 가진 국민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이유랍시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이유로 그렇게 못하겠다고 하는데, 그렇게 못하겠다면 모조리 사표 내고 나가라! 선관위는 부정선거를 자꾸 실수라고 하는데 이거 믿습니까, 여러분? 이 자들은 살인하고도 실수라고 할 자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봉투 안 이미 찍힌, 이미 도장이 꽉 찍힌 이재명표 선관위는 실수였다고 선관위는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 믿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너네들이 말하는 실수가 아니라 완전 조작질로 보입니다. 조작질로 보인다 이 말입니다. 봉인지는 봉인지가 아니라 부정선거용입니다. 붙였다가 떼면은 자국이 남아야 되는데 그대로 떨어지고 바로 붙이면은 잘 붙습니다.
그러나 투표한 봉인지 떼서 민주당 후보 기표한 빳빳한 투표지 왕창 넣거나 비율대로 바꿔치기 하고 봉인지 그대로 붙이는 겁니다. 우리는 속지 않습니다. 요게 CCTV에 잡히니까 관내 투표용지가 늦게 도착해서 봉인지 떼고 새벽에 작업한 거라고 변명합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우리가 다 잠든 5천만 국민이 다 잠든 새벽에 너네들이 몰래 하는 겁니까? 아침 일찍 참관인들 보는 앞에서 떳떳하게 하고 그렇지 않으면 투표함부터 개표하면 되는데 왜 도둑놈들 같이 몰래 몰래 하는 겁니까? 맞죠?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빳빳한 투표용지는 나올 수 없습니다. 우리 전부 다 투표할 때 한 번, 두 번 접어서 넣지 않습니까? 그 접어서 넣지 않은 투표용지는 결국 자국이 없는 줄 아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불가능하지만 설사 100명, 200명이 계속 접지 않고 투표해도 뭉텅이로 빳빳한 투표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빳빳한 뭉텅이 투표지가 나오는 겁니까? 다른 저번 투표지와 섞어서 100kg 이상의 무게로 눌려가지고 우그러지거나 찌그러지거나 접혀지는 흔적이 남습니다. 여러분 맞죠? 절에 사는 스님이 많이 많이도 이래 연구합니다. 그것을 모르고 부정선거 없다고 선관위는 저 극좌들은 좌파 빨갱이들은 떠들어대는 겁니다. 왜 우리가 여기에 속아야 됩니까? 봉인 불가능한 재활용 봉인지로 부정선거 독려하는 간악한 망국의 무리들을 전부 긴급 체포해서 법대로 처단해야 될 족속들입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선관위는 이번에 6.3 대선 투표는 이렇게 하라. 첫째, 사전투표, 사전투표지 임명부 작성하라. 둘째, 투표관리관 도장 현장에서 날인하라. 셋째, 사전투표함 보관장소 투명하게 하고 CCTV 24시간 오픈하고 감사 철저하게 하라. 네 번째, 사전투표 개표 후 당일 투표 개표하라. 다섯째, 전자개표기로 하지 말고 수개표하라. 좀 길었죠? 스님이 우라통이 터져서 하고 싶은 말 좀 하다 보니까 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국불교 성가의 상임대표 회장스님 성옥.